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 사태를 위해서 수고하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요. 또 우리 동포들이 또 치유받고 회복받고 구원받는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교회를 위해서 예배, 모든 예배 충만한 은혜를 위해서 또 매일 1시간씩 큐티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계시록 말씀을 잘 배워나가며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영혼을 사랑하고 전도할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주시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12가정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도록 이지훈 김재호 선교사님과 스코츠 목사님 스코틀랜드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허락한 이 정말 무서운 질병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 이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주시며 또 하나님 그들의 영혼들이 주 앞에 구원받고 참으로 지옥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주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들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고하고 땀 흘리는 이 나라의 민족의 지도자들과 특별히 하나님 의료진들을 붙잡아 주시고 힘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특별히 하나님 이 주님의 새교회를 주님에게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아버지 교회에 특별히 예배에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아버지 우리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금요와 주일 예배 가운데 모든 성도들이 함께 찬양과 경배에 귀한 마음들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매일 한 시간씩 참으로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계시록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영혼을 사랑하며 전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12가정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지훈 김재호 선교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배움의 모든 과정에 있는 언어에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스코츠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 스코틀랜드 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고 의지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이 한 주간의 첫날을 새벽 예배로 시작하게 하셨사오니 이 시간 저희들에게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큐티 말씀 요한복음 18장 28절 3월 9일 월요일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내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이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예, 이제 예수님을 이 빌라도 법정 쪽으로 끌고 가는 장면들이 오늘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28절에서 32절 말씀은 하나님의 섭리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 여기 28절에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법 관정으로 끌고 가니 가야바. 예, 그들이라는 것은 여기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이제 빌라도의 관정에 가서 고발하기 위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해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 고발하느냐. 이제 빌라도가 나와서 유대 총독이 나와서 왜 고발하느냐라고 이제 질문합니다. 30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행악자, 예수님을 이제 행악자로 이렇게 말하고 있죠. 행악자. 그러니까 악을 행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사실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죽음이 이제 신성 모독으로 고발, 이렇게 하나님을 모독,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신성 모독으로 이렇게 고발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예, 예수님의 죽음은 정치적인, 로마에 의해서는 정치적인 힘에 의해서 이렇게 죽게 되지만 유대인들과 유대 종교자들은 예수님을 신성 고발로 해서 이렇게 행악자로 고발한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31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습니다. 없나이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을 죽이는 이 이제 행악자, 이 신성 모독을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속에는 예수님을 죽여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나 자기네들 법 안에는 지금 로마의 그 식민지 통치하에 있기 때문에 예수를 죽일 권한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이 신성 모독이라고 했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은밀하게 따지면 유대인들의 완악함을 통해서 지금 예수님이 죽음의 자리로 가고 있는 것이죠. 이 유대인들의 완악함들, 관계들. 그러니까 성경은 알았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았는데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잖아요. 참 이 아이러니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고 하나님에 관해서는 많은 걸 알았는데 하나님과 인격적인 친밀한 교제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으로만 잔뜩 하나님에 관해서 알았지, 성경에 관해서 알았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들을 몰랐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과 이렇게 우리가 친밀하게 교제하지 못하면 이 하나님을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도 지식에 불과하고 많은 예배와 기도와 십일조 드림과 이 모든 것들이 종교 형식에 불과하다라는 것이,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사람들이라고 비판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2절에 예수님에 관해서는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자, 지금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상황 고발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것이 예수님의 죽음이 성경적인 죽음 관점에서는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하나님의 말씀, 이미 구약에 예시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뭡니까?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라는 거죠. 예. 십자가에 죽어야 하는 무엇 때문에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야만 하는 그 성경의 말씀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이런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는 하고 있지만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섭리해 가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적인 관점에서는 예수님의 죽음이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의 역사, 구원의 섭리에 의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자발적인 순종, 참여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동기에 의해서, 계획에 의해서 이런 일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32절 말씀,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십자가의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왜 십자가에 죽습니까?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죽으신 거예요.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뭡니까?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이 큰 섭리하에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역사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뿐만 아니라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예수님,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3절부터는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이 예수님이 왕이 되신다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예수님이 왕. 33절에 보면 빌라도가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왕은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통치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랬더니 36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리라. 이 세상에 속했다라는 건 뭐예요? 이 세상에 사람들이 세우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에서 권력을 잡는 것, 이런 나라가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라면 내 종들이 누구야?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뭐 요한, 뭐 이런 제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종들이 싸워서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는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라 어디에 속해 있죠? 하나님께 속해 있죠. 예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나라의 누굽니까? 통치자예요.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 이 나라의 본질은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십자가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내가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예, 오늘 주제가 이 주제입니다. 내가 왕이다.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여기 이를 위하여, 이것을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이것을 목적으로서 세상에 왔는데 이게 뭐냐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함이라. 진리는 뭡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금 증언하는 것인데 이 예수님이 누굽니까? 왕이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왕이라는 것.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예수님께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자, 지금 빌라도와 유대인들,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세상에 속해 있어요. 세상 나라에 속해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이 나라의 왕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왕되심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태어나셨고 지금 예수님은 이 진리, 하나님 예수님이 왕되심의 진리를 지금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속한 자, 진리에 속한 자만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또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 이런 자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 두 번째 적용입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예, 내 마음 가운데 왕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음성을 오늘도 듣기를 바랍니다. 이 음성을 듣고 우리가 순종하고 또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니 성령님 오늘도 왕으로 왕 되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오늘도 내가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따라갈 수 있는 그 힘과 은혜들을 성령님 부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예수님의 왕되심을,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세계를, 왕 되신 예수님의 세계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의 그 본질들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행하셨고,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신 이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영적인 눈들을 열어서 보이게 하셨사오니 오늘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예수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들을 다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오늘 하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선교사님들, 이 나라의 민족과 북한 땅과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